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사상은 무서운 전염, 전염병과 같다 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참 사랑하고 또 저를 따르는 그런 목사님 한 분이 계셨댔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외국에서 한국에 가게 되면 늘 저를 대접을 하겠다고 그렇게 이제 하기도 하고, 어, 그분은 이제 그 어, 사역지가 어, 경상북도 어느 그 이름 대면은 알겠지만은 아주 그 기독교 어, 그 지방 도시라고 말할 수 있는 그곳에 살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한 번 오니까니 거저 이제 자기 그 어, 집으로 가서 어, 또 이제 그 지역 구경도 하고 하자고 해서 예, 제가 아, 그저 시간이 좀 있어서 또 그 곁에 이제 제가 존경하던 목사님 사모님만 지금 살아계셔서 인사도 할 겸 갔댔어요. 근데 이제 저녁 때가 이제 되어서 저녁 식사를 하는데 거기에 보니까니 어, 거기 이제 아주 어, 그 옛날 초가집에 기와집에 <clears throat> 그 음식이 대단히 대단해요. <laughs> 제가 정말 어, 그런데 그 시골에가 그런 그 고급 식당이 있나 싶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저녁을 먹는데 또 제가 뭐 옛날에 운동권에 있었고 운동, 운동권 대부 뭐 지금도 에, 에, 어디 가든지 내를 아는 사람들은 원로라 이렇게 하는데, 에, 제가 천재 이제 그래서 이 친구가 이, 그 친구들이 다 온다는 거야. 당신 이야기를 했더니 그러면 자기들도 와서 모이자. 그래서 그 지역에 또 이 종북 친북이 에, <clears throat> 말하자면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목회자들이 많아요. 아, 그래 메었는데 에, 아마 그저게 그저 한 열대 명 정도로 이제 매였던 것 같은데, 아주 이제 음식을 잘 먹고서니 그 의논을 좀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 같이 좀 참석을 해달라고. 그래서 어, 제가 참석을 했댔지요. 보니까 이제 그 뒷날 <clears throat> 대구에 가서 데모를 하는 것을 이제 의논을 하는 거예요. 그 뭐 대단한 그저 어, 데모를 일으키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어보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 대접을 잘 받고서니 에, 한바탕 하고 싶은데 거저 참기만 했죠. 그래 그 뒷번에 이제 뒷날인 이제 헤어지면서도 그 이 목사에게 내가 그랬어요. 뭐 당신은 언제부터 그렇게 빨갱이가 되었어? 내를 지금 뭐 운동권 대선배라고 해서 당신 내를 좋아하는 것 같고 저 사람들도 내를 또 이제 호감을 가지고 한 모양인데, 우리가 이 노동운동하고 어, 할 때는 빨갱이는 없었어. 어? 오십 년대 말 육십 년대에는 어, 모두가 철저한 반공과 승공이 어, 당시의 운동권의 사람들은 그것이 철저했어. 당신 정신, 정신 좀 차리라고 말이야. 어, 이제 그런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뒤에 알고 보니까니 그 가게에 그 집안 또 자기 아마 부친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그런 가게의 목사님이세요. 아, 제가 참 그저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지요. 이런 신뢰는. 아, 여러분들, 아, 이 사람을 볼 때에 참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제 우선 미리 이야기를 하는데 결혼을 할 때도요, 뭐 다른 건 먼저 보시지 마시고 이 집안이 빨갱이 집안인지 아닌지 붙여서 알아야 됩니다. 빨갱이 사상을 한번 가지게 되면요, 빨갱이 무슨 저기 사유를 얻는다든지 빨갱이 <laughs> 어, 어, 며느라이를 얻는다고 하게 되면은 그 집안은 이제 어, 빨갱이로 결국 망하는 거예요. 예. 빨갱이 집안 어, 잘 되는 거 전 못 봤어요. 결국 거기에서 주저앉고 많은 가정들이 많더라고요.
아, 제가 지금까지 많은 경험한 그 빨갱이 목사들 만나보면은 반드시 그 가게에 아주 지독한 빨갱이들이 있었어요. 애비나 애미가 그렇지 않으면은 그저 그 가정의 형제들이라든지 이런 가게가 있어요. 이 빨갱이는요, 공산주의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전염병이에요. 한 번 거기에 걸리게 되면은 여간 치료가 안 돼요. 어? 엄청난 그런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이 빨갱이 병이 낫기도 하는데, 그것도 오래가지 못해서 글로 기울고 마는 그런 예를 수없이 봅니다. 내 어느 그 서울의 큰 교회 목사님 보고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앞으로 이 부목을 세울 때는 다른 것 보지 마시고 빨갱이 집안인지 아닌지 그것부터 보세요. 지금 함부로 이 교회 부목 하나라도 빨갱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이거 걷잡을 수 없는 거 아래다 갔어요. 에? 이거 주, 조, 조심해야 돼요. 에? 빨갱이는 이거 전염병입니다. 한 번 걸리면요, 여기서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예, 정신적으로 우선 우리가 지금 한국의 많은 오늘날의 지금 정치 지도자들, 또 이 소위 사회주의를 부르짖고 주사파 뭐 사노맹이니 뭐 이런 거 모든 그 지금 앞장서서 이 나라를 적색화하고 공산화하려고 하는 지금 그 친구들을 보게 되면요, 반드시 그 가게에 빨갱이가 있습니다. 빨갱이는요, 죽어도 죽기 전에는 빨갱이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는데, 저는 한 걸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빨갱이는 죽어도 이 빨갱이 사상을 버리지 못한다. 그렇게 정말 아주 힘든 겁니다. 빨갱이 사상 한번 가지게 되면요, 예, 이건 뭐 도무지 도저히 컨트롤이 안 돼요. 아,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어느 그 잘하는 가정이 있어요.
가정이 있는데, 아이, 에, 그저 공산주의 사회에서 어머니가 그 뭐, 부인인지 무슨 에, 어디 그 여성 어, 연맹 회장을 했어요. 그런데요, 참 놀라움이다. 아, 그 어머니가 그런 사상을 가진 에, 그 자녀들이요, 죄다 빨갱이가 돼요. 뭐 어떻게나 에, 그저 이 문재인 용비어천가를 부르고요, 김일성 그저 에, 주장하는 이야기를 앵무새처럼 냇가대요. 저는 이제 뭐 완전히 반대 아닙니까? 이건 뭐 그저 내는 반공이 아니면 그저 죽음을 달라 할 정도로 저는 철저한 반공주의자입니다. 저는 유신론자예요. 내 빨갱이 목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그 예수 이름 빌려가지고서는 먹기 위해서 하는 짓인지 모르지만은 공산주의를 좋아하고 공산주의 사상을 찬양한다고 하면 목사 가운을 당장 벗어야지요. 예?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한다는 사람들 유신론의 핵심이에요. 예? 이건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앞으로 참 불행한 일이지만은 우리가 가정에 뭐 결혼 문제라든지 교회에 부목을 세운다든지 일꾼을 세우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어, 교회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할 수가 없어요. 이, 이건 아마 빨갱이 목사들이 들으면 내를 굉장히 공격하고 욕하겠지만은, 예, 이 공산주의 사상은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예, 이거는 치료가 안 돼요. 예, 죽는다 하더라도 죽은 시체라도 공산주의 사상을 안고 죽어요. 예, 오늘 제가 공산주의 사상은 무서운 전염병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그저 소홀히 듣지 마세요. 여러분들 주변에 내 이야기를 한번 들으신 후에 그 앞장서서 김일성이, 김정은이, 그저 문재인이 용비어천가 부르고 지금 날뛰는 사람들 보세요. 반드시 있습니다. 반드시 가게에 물론 그렇지 않는 배워서 이제 공산주의를 추종하는 그런 이제 새내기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그런 사람을 우리가 서로 상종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아주 중요한 어, 결혼 문제라든지 교회의 부교역자나 또 전도사를 세운다든지 할 때에 앞으로는 더 그렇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의 싸움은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하나님과 적그리스도와의 싸움인 것을 명심하시고 저 이야기 거저 한번 꼭 들으시기를, 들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공산주의 사상은 무서운 전염병과 같습니다. 오늘은 요만큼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